워치타워, 너가 아무리 강력해도 이렇게 많은 괴물 친구들을 제압하는 거는 힘들 거라고. 좋았어, 과연! 오! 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꼬부기원들 좋아요를 눌러서 환각 도그데이를 참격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아우! 환각 도그데이 잘가! 아우! 아야, 아니 뭐야? 어? 지금 여기, 오, 여기 보이는 사진 속 괴물은 어디서 많이 본 괴물 같은데, 어우, 어디서 본 괴물이더라? 그래? 이 괴물 친구는 트레버 헨더슨 괴물 친구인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 보이는 무시무시하게 생긴 트레버 헨더슨 괴물 친구한테서 살아남아야 되는 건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아! 어디 괴물들. 오, 아니 뭐야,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괴물은 브릿지웜, 주로 다리 밑에서 살고 있다는 끔찍한 두 얼굴의 괴물 브릿지웜이잖아. 오케이, 좋았어. 첫 번째로, 오, 나를 잡아먹으러 가는 괴물은 브릿지웜이구나. 그렇다면은 좋았어. 이렇게, 오, 완전 멋있는 타워를 불러온 다음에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와, 뭐야, 들어가니까 이렇게 레버가 있는데, 어? 아니 여기 보이는 레버를 당기면은, 오케이. 아니 뭐야, 오, 문이, 아우, 레버를 당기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닫히고 있잖아. 좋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문을 닫고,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오케이, 이렇게 망치로, 어허, 보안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하고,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좋아 좋아. 이렇게, 어우, 옥상까지, 오호, 올라가는 거지. 그리고 어? 와우, 이렇게 라이트까지? 맞아 맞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만 있으면은 브릿점이 그냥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오케이, 나를 도와줄 괴물 친구로 이렇게. 오, 아니 뭐야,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3의 허기워기, 할루시네이션 허기워기를 불러오는 거지. 좋아, 그러면은 허기워기를 이렇게 문 앞에, 오호, 배치를 시켜서 나를 지키가는 거야. 좋았어. 아우, 브릿점 어디 한번 허기워기를 뚫고 나를 잡아먹을 수 있으면 잡아먹어보라고. 오, 아니 뭐야, 지금 브릿점이랑, 와우, 할루시네이션 허기워기가 싸웠는데, 오, 아니 뭐야, 트레버 헨더슨 괴물, 아주 무시무시한 두 얼굴의 괴물인 브릿점을 할루시네이션 허기워기가 아주 깔끔하게, 아우, 제압해버린 모습. 오케이, 좋았어. 역시 브릿점 한 마리는 할루시네이션 허기워기로 충분한 건가? 오, 아니 그런데 뭐야? 어우, 아니 지금 저 멀리 보이는 저 괴물은 오, 카툰캣, 그것도 카툰캣이 와, 완전 많이 있어. 아니, 저렇게 많은 카툰캣이라면은 이거 할루시네이션 허기워기 혼자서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 일단 어허, 이렇게 타워 뒤로 잠깐 내려간 다음에 좋았어. 여기서 일단 조금 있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니까 오호, 이렇게 트램펄린을 설치하고, 허기워기를 도와줄 친구, 허기워기를 도와줄 친구로 이번에는 이렇게 와우, 도그데이, 도그데이를 불러와서 같이 맞게 하는 거야. 좋았어. 이렇게 허기워기랑 도그데이를 준비시키고, 그리고 혹시나 허기워기랑 도그데이가 제압당하면은 오, 쉽게 못 들어오게 이렇게 SCP차, SCP차를 불러온 다음에 좋았어. 정문에 오, 주차해서 문을 막는 거야. 좋아 좋아. 이렇게 천천히 후진 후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좋았어. 이렇게 주차하고, 나는 어디 한번 트램펄린을 이용해서 다시 옥상으로 올라가 볼까나? 아우, 와우, 좋았어. 완벽 착지 성공. 그렇다면 어디 한번 카툰캣 앞에 보이는 허기워기랑 도그데이를 뚫고 나를 잡아먹을 수 있으면 잡아먹어보라고. 오, 카툰캣이 와우, 뭐야, 도그데이랑 허기워기한테 달려드는데, 하! 역시 도그데이 허기워기 콤보로 아, 깔끔하게 제압 성공. 아니 뭐야? 카툰캣 너 왜 도그데이의 방귀 냄새를 맡고 있는 거야? 이렇게 완벽하게 카툰캣 정도는 도그데이랑 허기워기면 충분한 건가? 아니 그런데 뭐야? 지금 저기에 또 다른 트레버 헨더슨 괴물 컨트리로드 크리처, 조금 전 살아남으라는 사진 속 괴물인 컨트리로드 크리처가 완전 많이 등장했잖아. 이렇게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을 속이고 사람들을 잡아먹는 괴물 컨트리로드 크리처를 도그데이랑 허기워기 둘로 막을 수 있으려나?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조금 더 보안을 업그레이드, 아야야야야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이번에는 좋았어. 부바 부바 펀트. 실제 모습의 부바 부펀트를 이렇게 불러오는 거지. 그러면은 이렇게 부바펀트와 도그데이, 허기워기가 나를 지켜주는데 과연 앞에 보이는 무시무시한 비주얼의 컨트리로드 크리처가 뚫고 나를 잡아먹을 수 있을까? 오케이, 좋았어. 나는 다시 이렇게 조심히 타워 위로 어우, 올라가서 오케이, 오케이. 어? 아야야야야. 오케이. 아허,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좋아. 나를 지켜줘, 파피 괴물들. 오, 아니 지금 컨트리로드 크리처랑 와우, 파피 괴물들이 엄청나게 싸우고 있는 모습. 아니 근데 지금 뭐야? 컨트리로드 크리처 압도적인 파피 괴물들의 아하, 파워에 겁을 먹고 지금 도망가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브릿지웜, 카툰캣에 이어서 컨트리로드 크리처까지 이렇게 허기워기랑 도그데이 부하펀트로 막는데 성공! 아, 이거 생각보다 트레버 헨더슨 괴물 친구들은 파피 괴물들로 막기 완전 쉬운 것 같은데? 어? 아니, 뭐야? 트레버 헨더슨 괴물을 막기 쉽다고 말하자마자 오, 어마무시한 크기의 트레버 헨더슨 괴물이 등장했잖아? 아니, 뭐야, 이 괴물은? 워치타워? 혹은 와치타워라고 불리는 거대한 트레버 헨더슨 괴물. 저 괴물을 지금 여기 보이는 부바펀트 허기워기 도그데이로 막을 수 있으려나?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보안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아래로 내려간 다음, 이번에는 이렇게 거대한 와치타워 괴물을 제압하기 위해 공포 허기워기. 와우, 무시무시한 비주얼의 공포 허기워기를 불러오는 거지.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네 마리의 파피 괴물 친구들이라면은 여기 보이는 워치타워 괴물을 막을 수 있겠지? 좋아, 좋아. 그러면 나는 다시 타워 위로. 오케이, 오케이. 오, 올라가서 한번 지켜보자고. 좋았어. 와! 아니, 아야, 뭐야, 말도 안 되게 강력하잖아, 워치타워. 와우! 아야, 아니, 워치타워가 이 정도로 강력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일단 먼저 타워를 이렇게, 어허, 최강 보안 크레인을 불러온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크레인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워치타워에 싸우는 모습을 제대로 잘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나를 지켜줄 괴물 친구들로 이렇게, 와우, 이블 캣냅, 악마 캣냅을 완전 많이 불러오는 거야. 좋았어. 이 정도 이블 캣냅이면은 과연 워치타워를 막을 수 있을까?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뭔가 조금 더 강력한 친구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오, 공포 허기워기. 공포 허기워기도 이렇게 많이 소환, 소환! 이렇게 공포 허기워기랑 악마 캣냅, 오, 빨강 파랑 괴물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면은 이번에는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 오케이, 좋아. 그러면 난 다시, 오, 여기 크레인을 이용해서, 오케이, 타워 위로 올라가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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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여기 크레인 위로 올라가면은 워치타워에 싸우는 모습을 아주 잘 볼 수 있겠지? 오케이, 크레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 좋아. 여기까지 올라왔으면은, 아하, 점프해서 이렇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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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오기 성공. 워치타워, 너가 아무리 강력해도 이렇게 많은 괴물 친구들을 제압하는 거는 힘들 거라고. 좋았어. 과연? 오, 오?
아니 뭐야? 워치타워가 이번에도 강력한 레이저로 오, 파피 괴물들을 모두 제압해버리는 모습. 아니 이건 진짜 핵사기 아니야? 아! 아야. 와! 아니 이거 진짜 워치타워를 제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좋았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오, 완전 멋있는 타워를 불러온 다음에 오케이, 파피 괴물, 나를 지켜줄 파피 괴물로 공포 환각 캣냅. 오케이, 공포 환각 캣냅을 불러온 다음에 공포 환각 캣냅의 크기를 워치타워와 비슷하게 오케이 키워주는 거야. 좋았어, 좋았어. 오, 이렇게 뭐야? 워치타워와 지금 공포 환각 캣냅의 크기가 비슷해졌는데 과연 공포 환각 캣냅으로 워치타워를 막을 수 있을까? 좋았어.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 오, 타워 위로 올라간 다음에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타워 위에도 공포 허기워기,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파피 괴물인 공포 허기워기를 조금 소환하는 거야. 좋았어. 한 여기에 이렇게 오, 한 마리, 그리고 두 마리 소환하고 나는 여기 들어가서 싸움을 지켜보는 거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과연 와! 아니, 오? 아, 아니 뭐야. 워치타워, 타워랑 거대해진 공포환각 캣냅을 이렇게 제압해버리는 게 말이 되냐고. 좋았어. 안되겠다. 그러면은 아! 좋았어. 이렇게 지금 워치타워가 한눈 팔고 있을 때 부바펀트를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부바펀트의 크기, 아하, 부바펀트를 워치타워만하게 크기를 키우는 거야. 좋았어. 이렇게 와우, 부바펀트의 크기를 키우고 색깔을 와우, 워치타워와 똑같은 분홍색으로 바꾸는 거지. 좋아, 좋아. 이렇게 한다면은 오, 부바펀트가 워치타워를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좋았어. 오, 아니 뭐야, 지금 부바펀트와 와우, 워치타워가 싸우고 있는데, 어? 워치타워가 지금 공중으로 날아오르는 모습. 아니 뭐야, 부바펀트가 지금 워치타워가 공중으로 날아오르니까 굉장히 당황한 것 같은데? 오, 아니 워치타워, 와우, 이거 지금 공중을 날아다니면서 공격해서 그런지 부바펀트가 제대로 공격을 하지 못하고 있어. 아니 워치타워 굉장히 똑똑하잖아. 이렇게 공중 공격까지 할 수 있었던 거냐고. 어우, 좋았어, 부바펀트. 아하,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은 어우, 저기에 워치타워가 있다고. 오, 아니 뭐야? 부바폰트와 지금 와우, 워치타워의 강력한 공중전. 그러면은 원거리 공격할 수 있게. 오케이, 여기서 공포 허기워기 친구를 이렇게 많이 부르는 거야. 좋았어. 공포 허기워기, 와우, 복수하자고. 좋아 좋아. 공포 허기워기 원거리 공격. 아니 뭐야? 오, 공포 허기워기의 원거리 공격에도 와우, 거대화된 부아폰트랑 공포 허기워기가 워치타워가 제압당하지 않고 오히려 부바폰트랑 공포 허기워기를 제압해버리는 모습. 아니 이 정도면 진짜 역대급 괴물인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아하, 공포 허기워기의 사이즈를 키워서 오, 싸우게 하는 거야. 좋았어. 와우, 공포 허기워기와 지금 오, 아니 말도 안 돼. 거대화된 공포 허기워기마저 이렇게 제압당한다고? 아니 이거 트레버 헨더슨 괴물들 무시했는데 완전 장난 아니네. 오, 아! 그럼 꼬부기원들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